숨차다.
네?
숨이 차.
왜요?
계단 올라왔다고.
그래서 네?
<laughs> 긴장되네. <laughs> 긴장되네요.
근데 처음부터 여기 계셨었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모델하우스 오픈하기 전부터 계셨었고 그때 전화 같은 거 받으셨고 그죠?
네.
그 다음에 모델하우스 오픈했을 때도 여기 오는 사람들 상담 받으셨고 그러니까 그 내용 그냥 간단하게 뭐 어떤 사람들이 많이 왔고 어떤 나이대라든지 그다음에 지역, 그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게 이제 나이대랑 그다음에 어느 지역에서 오는 건지 뭐 야음동에서 오는지 동구에서 오는지 뭐 북구에서 오는지 그런 거 궁금해하니까.
응. 그랬죠. 지역. 일단은요, 우리 쪽에 지금 수요들은 거의 다 현대자동차, 현대중공업, 현대모비스, 현대계열 친구들이 지금 많이들 저희 쪽으로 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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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지금 제가 최근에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연령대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주 타겟은 3040이 아니라 2030이에요.
20까지 내려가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최근에 이제 저희가 청약을 하고 정당 계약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일 어린 나이가 지금 현재는 2001년생, 요 지금 25살부터 있습니다.
네. 25살이네.
예. 그리고 지금 D타입의 필로티라든가 이런 거 하신 분들은 26살.
네.
그래서 20대들이 좀 많고요.
그 사람들 결혼했어요?
그 사람들은 지금 현재의 대기업, 이제 기숙사에 계셔서 결혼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네, 네.
또 이제 가정을 이루셔서 신혼들도 있으시고.
되게 일찍 결혼했네.
네.
아니면 일찍 결혼했거나 아니면은 20대 후반부터 이런 재테크 같은 게 관심이 있어가지고 하나 잡아두려고 하는, 그러니까 어차피 2년 있다가 입주를 하고 이러니까.
맞습니다. 주 타겟들 같은 경우에서는 오는 구들은 지금 현재 보면 북구, 송정지구 쪽에 방어력이 약해졌다.
네, 네,
이런 것들을 좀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송정지구와 지금 현재 동구 쪽에서도 많이 오셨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 중구의 시장에 대한 B-04, 센트리지 B-05 옆자리 B-04를 점프하기 위해서 30대들이 많이들 거쳐가는 아파트로 생각하고 이렇게 입지 분석들 하고들 오시죠.
네, 네. 봉월로 쪽을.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여기는 이게 아파트잖아요.
네.
그 아파트고 나머지는 그러니까 요거랑 금호가 아파트고 나머지는 주상복합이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 사람들도 어차피 지금 힐스테이트나 이편한 같은 거, 그랑파르크 같은 거 모델하우스가 열려 있기 때문에 갖다 여기 올 거거든요. 그럼 뭐 그런 건 어때요?
많죠. 많으신데요. 지금 현재 두산위브 제니스부터 해서 지금 풍림 엑슬로타워까지 이어지는 보물로 라인 쪽에 지금 현재로서는 그 3세대의 주상복합에 대한 기대는 있었으나 지금 선택들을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호 아테라 저희 동부 그리고 바로 옆자리인 271가구의 현대의 부지가 있어요.
예, 예,
그 자리까지 해서 1041가구만 지금 현재 아파트 부지로 들어가다 보니 그런 것들 때문에 오셔가지고 지금 3세대 주상복합을 선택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초등학교 자체에 지금 현재 가장 약점이었던 지금 중앙초가 아닌 신정초 배정 때문에 이 동네 일대가 다시 부각을 받고 있는 거죠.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오셔서 확률적으로 계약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현장 가서 여기 걸어 다녀 봤거든요.
<clears throat> 네네.
여기 이쪽인데 여기에서부터 요렇게 해서 걸어가니까 여기 횡단보도만 건너니까 바로 초등학교더라고요, 보니까.
제일 가깝죠. 봉올로 라인에서 가장 가까운 브랜드는 지금 DL에서 짓고 있는 신정 스카이하임과 저희 동부 센트레빌 에듀리치가 가장 초등학교는 가깝습니다.
예. 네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횡단보도 건너가지고 오는데 2분밖에 안 걸렸어요.
맞습니다.
예. 그러면 요쪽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보행 출입구역이 있으니까 101동 쪽에.
네네.
요렇게까지 들어오죠. 그러니까 집까지 가면은 한 7분? 엘리베이터 타고 집까지 올라가면, 그러니까 학교 정문에서부터 자기 집까지 door to door 기준으로 진짜 넉넉하게 잡아서 한 7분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정말 가까운 거죠.
그렇죠.
여기 아무래도 관심 있는 사람들이 지금 좀 전에 질문했던 것처럼 주복이랑 아파트랑 그 차이, 그 다음에 아테라랑 동부랑, 아테라도 피가 많이 붙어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그래서 아테라를 갈 것인가, 센트레빌을 잡을 것인가, 그거 고민 많이 할 거거든요.
그 차이. 아테라랑 동부랑 이제 서서히 붙고는 있더라고요. 예, 고민은 하시는데 아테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계약 조건 자체가 10%의 계약금, 그리고 지금 현재 몇 개월 남지 않은 12월부터의 입주장이기 때문에요.
네, 네,
조금의 여유 베이스 내 집을 팔고 가겠다, 또 아니시면 시장점에 있어서 조금 더 금액적으로 조금 더 다져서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동부 선택들이 많죠.
음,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또 아테라의 후불제 이자라는 조건이 또 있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조건들을 좀 짜맞추기를 하신다면 2년 3개월에 입주 차이는 나고 금액적으로는 딱 3천만 원 차이기 때문에요.
네, 음, 음.
다들 동부에 대한 부분들은 네,
센트레빌은 이제 중도금 무이자니까, 그 입주 기간도 아직 남아 있으니까 아테라는 지금 바로 이제 들어갈 사람들이 선택하는 거고 좀 시간에 여유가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선거도 있으니까 선거 결과에 따라서 시장이 좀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좀 시간 좀 넉넉하게 잡고 간다 그러면 그래도 봉올로 쪽에서는 아파트니까 문수로 센트레빌을 잡는 게 조금 맞겠다, 그죠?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음.
지금 봉올로라든가 은월로 쪽으로 해서 이 봉올로 라인 쪽에 5개의 브랜드들이 지금 공사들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 현재 좀 리스크가 없다고 저희가 판단을 하는 게 지금 롯데캐슬 그랑파르크라든가 푸르지오 어반피스, 그다음 신정 스카이하임, 그다음 우성 더폴, 요렇게 해서 지금 4개의 단지들이 순차적으로 2026년도 6월 달부터 시작되는 입주장들이 펼쳐지고, 그리고 지금 566가구의 힐스테이트와에는 3개월의 입주차가 나는데요.
네. 네네.
그렇게 둔다고 보면 주변의 도로 형성이라든가 지금 상가의 인프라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형성이 되고 완벽하게 들어갈 수 있는 상품이라고도 많이 생각을 하시죠.
음, 그렇겠네요.
그래서 좀 리스크적인 부분이 없을 것이다. 근데 지금 아테라는 지금 현재 A급 입지의 그 다음 입지로 지금 바톤을 이어받는 그 입지로서 지금 2025년도 11월, 12월 달부터 입주가 시작되는 그 시점부터는 들어가신다고 하시면 공사에 조금 분진 소음들에 대해서 좀 시달릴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도 좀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음, 네, 12월에 입주하죠. 예. 아, 그런 것도 좀 있겠네요. 예, 예,
좀 입지에 대한 긴가민가들을 많이들 생각을 하시지만 입주장들이 2, 3년 안에 펼쳐질 것들을 보시고 그리고 판가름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음, 음. 전체적으로 여기서는 입주가 제일 늦으니까, 그죠?
맞습니다.
나중에 그 공사가 다 끝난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투자로 사시는 분들은 전세 놓을 때도 조금 유리하겠다, 그죠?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아니, 같은 지역에서 비슷하게 입주를 하게 되면 늦게 입주하는 게 좀 유리하거든요. 전세가 받을 때도.
유리하고요. 지금 이 동네 주변에 임장을 한번 가보시면 다들 일방통행 도로로 해서 도로망에 의해서도 조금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도 많지는 않으시거든요.
예. 네. 네. 네네.
아테라가 들어가면서 넓혀지는 도로들이 있는 반면 지금 현재 동부 센트레빌 에드리체가 들어가면서 이 동네 일대의 모든 도로망들을 형성해서 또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3년을 기다렸다가 주변이 완전히 형성되고 들어간다.
아, 그렇겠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시죠. 네.
왜냐면 아테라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고 주출입구 쪽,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요렇게까지 공사할 거고 여기랑. 근데 요 일대는 다 센트레빌이랑 이편한이랑 요런 데서 공사할 거잖아요.
네. 네네. 예, 그렇습니다.
그죠? 저는 지금 돗질로의 월평성당 앞에 나와 있습니다. 월평성당 앞에서 이 방향으로 요렇게 들어가게 되면 보이시는 것처럼 문수로 아테라하고 문수로 아테라 뒤편에 있는 동부 센트레빌 그쪽 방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이게 좁은 골목도로였죠. 그런데 문수로 아테라에서 여기 있는 이제 건물들을 다 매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넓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입주를 하게 되면 지금 이 도로는 3차선 도로가 되는 겁니다. 3차선 도로를 통해서 이 봉올로 안쪽에 있는 금호 아테라라든지 문수로 센트레빌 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아마 이쪽에 계시는 분들은 돗질로를 통해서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이쪽이 메인 출입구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으로 내려가셔가지고 금호 아테라 뒤편하고 문수로 센트레빌이 주출입구가 마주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쪽 도로를 통해서 다니실 겁니다. 3차선 도로를 마주하고 이쪽이 금호 아테라가 되겠고 이쪽이 문수로 센트레빌 에듀리체가 되겠습니다. 여기죠, 여기. 이쪽에서 조금 움직여서 보시게 되면 저기 돗질로 있죠. 돗질로 쪽에서 문수로 아테라 쪽으로 들어오는 이 도로도 3차선 도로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와서 여기 금호 아테라 쪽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센트레빌 쪽으로 요렇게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센트레빌을 따라서 요렇게 올라가는 이 도로도 지금은 골목처럼 되어 있지만 여기도 3차선 도로가 될 겁니다.
저는 지금 금호 아테라하고 동부 센트레빌 그 사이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렇게 걸어 다니지만 나중에 입주를 하게 되면 여기는 이제 차가 다니는 도로가 되겠죠. 동부 센트레빌 공사 현장이 보입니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펜스 너머로 신정 스카이하임 현장도 잘 보이네요. 그 다음에 왼쪽을 보게 되면 금호 아테라, 이쪽이 주출입구 같은데 여기 이쪽을 통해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 단지 내 상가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는 게 신정 스카이하임이죠. 나중에 이 도로는 3차선 도로는 아니고 2차선 도로가 됩니다. 지금 작은 골목인데 2차선 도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와서 보시면, 현장에 와서 보시면 여기 금호 아테라하고 동부 센트레빌은 당연히 이렇게 붙어 있죠. 붙어 있는데 신정 스카이하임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지금 제가 금호 아테라 끝부분에 있으니까 여기서 저기까지 걸어가면 한 1, 2분도 채 안 걸릴 것 같은데요. 자, 신정 스카이하임까지 걸어왔죠. 네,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금호 아테라하고 동부 센트레빌하고 신정 스카이하임은 거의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정 스카이하임에서 조금만 더 가면 신정더폴이고, 신정더폴에서 폭이 좁은 4차선 도로입니다. 거기만 건너면 바로 문수로 힐스테이트가 되겠습니다. 네, 결국에는 센트레빌이 들어가야지 요 일대 도로가 다 깔끔하게 정비가 되겠다, 그죠?
네, 그 정비 자체가 지금 봉월로 라인도 굉장히 출퇴근 시간에 막힐 걸로 예상들도 많이 하시는데요.
네.
지금 현재 삼산이라든가 남부권에서 오는 이 도찔로 방향 쪽으로 해서 저희의 지금 현재 도로 쪽으로 접근하시는 요 도로가 생기면 앞에 신호등이라든가 체제들이 좀 바뀔 거라 좀 분산되는 느낌도 아무래도 나오셔서 요 도로를 타고 지금 도찔로 방향 쪽으로 나가시기 때문에 크게 봉월로 라인만을 이용한다는 생각을 안 하시게 되기 때문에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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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네, 네, 맞아요.
아니, 그 돗줄로도 괜찮아요. 좀 이쪽으로도 다니고, 이 돗줄도 작은 도로가 아니잖아요. 그죠? 넓은 도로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서 시청 방향으로 내려가가지고 태화로타리로 가도 되고, 반대로 롯데마트 쪽으로 해서 가면 저쪽 수암로 따라서 저희 공단 쪽으로도 출퇴근 가능하고, 이거 신정 쪽 학군 이것 때문에도 많이 와요.
음. 많이 옵니다.
많이 올 수밖에 없죠.
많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이제 273가구의 3개의 동으로 해서 1동 아르티스라는 상품이 이제 보시게 되면 후분양을 선택을 해서요.
네. 네.
옥동초를 예상을 했으나 신정초 배정이거든요.
네네.
그리고 내년 2026년도 6월 달에 입주하는 48개 상가를 안고 가는 푸르지오 어반피스가 지금 신정초 배정입니다.
네.
이 뉴파이브 속에서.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 지금 뭐 문수로 아이파크 2차의 10억 아이들, 그리고 지금 푸르지오 어반피스가 일부는 지금 현재 뭐 마피라든가 지금 대공원 애들하고 부딪히는 그런 라인들만 좀 그렇지만 금액적으로도 지금 피거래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형성이 되고요.
네네.
그리고 지금 일동 알티스 같은 경우도 입주와 동시에 지금 이제 실거래가를 굉장히 1억 넘는 시세차들 남기고 있잖아요.
네네네.
이런 아이들이 오면서 면학 분위기는 오히려 옥동이라든가 이런 초등학교 못지않는 이런 형태의 신정초가 되지 않을까 해서 많이들 예상하셔서 내 아이만큼은 조금 좋은 학교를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북구, 중구, 동구 쪽에서도 많이들 오고 계신 현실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2년 무상의 YBM에 대해서도 조금 좋아하세요.
네. 어,
그건 원어민 한 명, 지금 뭐 한국인 한 명 해서 상주하면서
네. 그 입주민은 2년 동안 무상인 거예요?
2년 동안 무상. 무조건.
음,
어른들도 뭐 각 세대마다 자녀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주민 어른들도 이제 가능하신 거라서요.
네. 어른도 가능하고 아이들도 가능하고.
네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조금 생각하시고 좋아하시는 친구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신정초 학세권이고 울산 최중심의 랜드마크입니다. 전용 84 ABCD 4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총 368세대입니다. 건물은 4개 동이에요. 4개 동. 지금 자녀 세대를 한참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자녀 세대 중에 로얄 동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나가는 전화번호로 문의하시면 로얄 동호를 안내해 주실 겁니다.